엘소드에서 역대 최초로 11심 무기를 뿌리고 있죠. 8월 말까지 사용할 수 있는 기간제로 지금 지급되고 있는데 미션을 클리어하면은 영구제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영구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퀘스트 클리어를 해가지고 총 1000포인트를 쌓아야 되는데 이 퀘스트가 어렵다고 하는 댓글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 스페셜 퀘스트 탭에서 순리 칭호 획득하기 이것 때문에 뭐 이런 말이 나온 것 같은데 순리 획득하는 미션 없이 무제한 11심 얻는 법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날짜 기준으로 이벤트 종료까지 7주 정도 남았어요. 주간 퀘스트로 획득할 수 있는 포인트는 총 60포인트인데 이벤트 종료까지 앞으로 420포인트 획득할 수 있겠죠. 남은 580포인트는 스페셜 퀘스트로 획득해야 됩니다. 첫 번째, 거드보스 30회 클리어. 하루에 거신의 침도 5판만 클리어해도 6일이면 완료 가능합니다. 난이도도 쉬운데 포인트도 170점이나 주니까 굉장히 혜자인 미션이죠. 두 번째, 적정 레벨 던전 150회 클리어. 이 역시 남은 이벤트 기간이 7주인데 그동안 하루에 던전 5번만 해도 150판은 넘습니다. 세 번째, 홍매의 요람 4회 클리어. 주맨드 장비를 주는 시점에서 7년 전 출시된 레이드를 클리어하지 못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혼자 못하겠으면 주간 미션으로 파티 플레이만 해도 4주면 클리어 가능합니다. 네 번째, 비원의제단 4회 클리어. 이하 동문이고요. 다섯 번째, 백귀야행 칭호 획득하기. 백귀야행 칭호 오픈부터 획득까지 비원의제단 클리어 총 6번이면 가능합니다. 전투력 boosting 퀘스트 보상으로 주는 메달을 사용하면은 오픈부터 획득까지 4판이면 가능하니까 네 번째 미션과 동시에 클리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근원의 산실 4회 클리어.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좀 오르는데 그래도 지금 주는 스펙으로 패턴 숙지만 한다면 전직에 따라 조금 오래 걸릴지언정 누구나 클리어 가능합니다.
아니, 주인장아. 그럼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사람들은 어쩔 건데?
7월 17일에서 7월 30일 사이에 시작하는 분들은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가게 되는데요. 바로 일곱 번째, 풀려난 그림자 칭호 획득하기. 이걸 완료해야 합니다. 선행 칭호인 그림자 허물을 획득해야 되는데 선행 칭호 플러스 본 칭호 포함 총 100카운트를 채워야 합니다. 하지만 100판 깡으로 돌 필요는 없죠. 우리에겐 기간제 풀봉자가 있으니까요. 이 칭호를 이용한다면 판수 기대치를 80%까지 낮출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만약 7월 31일 이후에 게임을 시작했다면 박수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한 달 내로 엘소드의 쓴맛, 단맛 모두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얻으셨습니다. 순리 칭호 획득하기! 화이팅!